자, 다음은 선물 거래의 손익과 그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선물 거래라는 것은, 그러니까 선물을 매입한다. 그건 롱 포지션을 잡는 것을 말하는데요. 선물을 매수했다는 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선물을 매수하고 나서는 만기일이 되면 기초자산을 실제로 인수하거나 아니면은 만기일 이전이라도 그 매수했던 신물, 선물을 다시 전매도함으로써 실물 인수의 의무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롱 포지션을 잡았다라는 건 선물을 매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숏 포지션을 잡았다고 하는 거는 선물을 매도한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기일이 되면 뭐 기초자산을 실제로 인도하거나 아니면은 그전이라도 환매수함으로써 의무에 벗어날 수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선물 시장에서는 매도한 것을 만기일 이전에 재매수하는 거, 그러니까 재매입하는 거를 환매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만기일 이전에 재매도하는 걸 전매도라고 부릅니다. 이런 그 용어들은 아시고 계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전매도를 통해서 기존의 포지션, 뭐 지금 가지고 있으면 뭐 롱 포지션을 잡았으면 매수한 거, 숏 포지션을 잡았으면 매도한 거를 청산하는 것을 반대 매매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선물을 매수한 투자자는 기초자산의 가격이 오를수록 이익을 보게 되죠. 그 다음에 선물을 매도한 투자자는 가격이 떨어질수록 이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선물 거래 후 만기일까지 그 거래를 만약 보유한다면 그 거래의 손익은, 손익 계산은 어떻게 되느냐? 매수한 투자자는 만기일의 기초자산 가격, 코스피 이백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거래 시점의 선물 매입 가격, 이렇게 되겠고요. 어, 그 매도한 투자자의 손익은 거래 개시 시점의 선물 매도 가격 마이너스 만기일의 기초자산 가격, 이렇게 <clears throat> 정산 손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기일 이전에 반대 매매를 통해서 기존의 포지션을 정리할 경우도 마찬가지로 전매도 시점의 선물 가격과 거래에서 거래 개시 시점의 선물 매입 가격. 그러니까 아, 이 위에 거는 만기일까지 보유했을 경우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 뭐 만기일 이전에 정리할 경우는 어, 전매도 시점의 선물 가격과 거래 시점의 선물 매입 가격. 그 다음에 매도자의 손익은 거래 시점의 선물 매도 가격과 환매수 시점의 선물 가격, 요 차액이 수익이 되게 되죠.
자, 그러면 다음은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프로그램 매매는 주로 기관 투자자들이 하-, 행하는 매매 기법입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은 자신의 투자 전략을 컴퓨터에 미리 입력을 해요. 그래갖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매매 시점을 포착해갖고 사전에 결정된 매매 프로그램을 일괄 수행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매매는 그 증권시장의 기간에 따라서 다양하게 발전되고 있는데 주로 이제 대량 주문 시스템에 의한 바스켓 매매를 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전체 거래의 십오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그 지금은 더 변경됐을 수도 있고요. 이런 프로그램 매매는 현 선물 간, 그러니까 현물과 선물 간의 가격 괴리를 이용한 차익 거래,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보험, <clears throat> 포트폴리오 보험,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가치. 여러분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라는 건 어떤 뭐 주관의 그 기관들이 베스, 베, 바스켓으로 뭐, 뭐 열 개 종목, 스무 개 종목을 가지고 있을 때 <clears throat> 위험, 그, 그런 걸 포트폴리오 보험이라고 하고요. 어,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포트폴리오 구성, 뭐 자산 배부 전략 등 가장 다양한 매매 전략이 이제 기관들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한국 증권 시장에서는요, 어, 그 코스피 이백 종목 등 뭐 십오, 열다섯 개 종목 이상으로 구성된 현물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인덱스 포트폴리오라 그러죠. 뭐 일시에 형하는 행위로 정의되고 있는데, 그래서 하도 시장의 그 저기가 변하기 때문에 어, 뭐 대, 대강 그 기관들이 프로그램 매매를 수행하고 있다라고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